날씬해 한준이 곰은 너무 귀여워. 으쓱 으쓱 잘한다. 에이, 까꾸. 한준이. 도리도리도리 까꾸. 어, 아니 오리 먹는 거야? 까꾸 아이고 이뻐. 브라보. 까꾸. 한준아. <laughs> 너희 <laughs> 어, 너 이 역방코 기억나? 나 아가였을 때 여기서 맨날 잤어. 응? 오랜만에 눕혀보네. 이제 다리가 길어서 이것 봐, 삐져나와 다리가. 어, 이거 좋지? 응. <laughs> 오랜만에 누우니까 좋아? 어, 좋다구. <laughs> 또 맘마 시간이네? 맘마 먹어야 돼. <laughs> 잘 잤어? 오랜, 어, 오랜만에 여기서 자니까 개운하지? 응? <laughs> 좋아. <laughs> 이거는 한준이가 요즘 너무 서려고 해가지고 한번 사봤거든요. 머리쿵 보호대인데 이거랑 무릎 보호대 같이 사봤어요. 사실 집에서는 매트 안에서 써가지고 안 살려고 했는데 아무래도 이렇게 밖에 가끔씩 나오거든요. 이럴 때는 밖에서 쉬어야 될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원래 안 내보냈는데 이제 너무 나오는 걸 좋아해가지고 한번 쓰고 돌아다니게 해보려고요. 여기 나 못 나와, 너. 너 못 나와. <laughs> 너 못 나와, 한준아. 어? 나오네? 어, 나올 줄 알았는데 나왔네? 와, 신기하네. 어. 와, 나왔다. 신기하네. 다 나왔네. 자, 이거 쳐보자. 한준이도 쳐봐. 나무 소리도 들어봐. <laughs> 뽑았어? <laughs> 잘했어? <laughs> 응. 한준이 뭐해? 한준아. 엄청 잘하네. 엄마가 여기 있네? 엄마 먹을까? <laughs> 기분 좋아. <laughs> 마마 먹을까?
이 할머니 할아버지도 가르쳐야지.
그래. 어, 잡았네? 너 왜 또 나왔어?
한준아. 그래. 이렇게, 이렇게. 어! <laughs> 닦아줘.
응. 그래서 여기 세워야지.
세워.
바지 올리고.
<laughs>
<laughs>
세웠어. 집에 가면 안 자려고.
위로, up,
어, <laughs> 닫았어?
아래로, 다운.
이, 열어, 열래.
위로, up, 아래로, 다운.
<laughs> 문 열어주세요.
같이 놀아요. Let's play.
한준아, 엄마 왔어. <laughs> 한준아, 자, 태풍 불게, 태풍. 한준아. <laughs> 태풍이 부네.
우리 핫둥이 사랑해. 생일이라 행복해. 아이, 부끄러워. <laughs> 정말 기.
한준아, 이거 낮잠 이불이야. <laughs> 낮잠 이불이랑 친해지자. 일로와. 낮잠 이불에서 낮잠 자자. 한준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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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롱이야, 롱이야. <laughs> 한준아, 한준아. <laughs> 이거는 블루래빗에서 나오는 컵 쌓기 교구인데 색감도 예쁘고 이게 쌓기 놀이도 되고 나중에 모래놀이나 물놀이도 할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. 실리콘이라서 애기가 이렇게 물어도 괜찮을 것 같은 느낌이에요. 색감이 되게 예쁘지 않나요? 한준아, 토끼 빼볼까? 토끼 빼보자. 자, 여기서 토끼 빼봐. 한준아, 토끼 나오라고 해볼까? 똑똑똑! 토끼 나와주세요.
토끼 빼. 한준이 사랑해. <laughs> 한준아 사랑해. <laughs> 한준이 엄마 좋아? 응? 좋아. 한준이 사랑해. 너무너무 사랑해. <laughs> 사랑해 우리 아들. 이렇게 이뻐. 응. <laughs> 사랑해.